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월드컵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멕시코와 폴란드의 경기입니다. 굉장히 흥미로울 것으로 예상되는 이번 두 팀의 경기입니다. 멕시코는 최종 친선전에서 스웨덴과 의외로 빠른 템포의 경기를 펼쳤고 그 과정에서 중원의 실수는 즉각 역습을 통해 실점으로 이어져 오히려 2대1의 패배를 기록하고 말았는데 오초아 골키퍼의 선방이 나오지 못했던 것도 어쩌면 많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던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또다시 그렇게 무너질 것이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폴란드가 지난 경기에서 칠레에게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최종 점검을 마쳤지만 남미팀의 빠른 템포와 함께 발재간의 점유율은 완전히 빼앗긴 경기를 펼쳤다 보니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에서 확실한 해답이 보여야 할 것입니다. 물론 지엘린스키와 함께 레반도프스키가 결장한 경기였다 본 온전한 전력을 펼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지만 결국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공을 연결하기까지 공을 소유할 수 있는지 여부는 다른 문제입니다. 이번 경기는 월드컵 최초 컨테이너로 지어진 임시 경기장 도하 스타디움 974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 경기장 컨디션에 얼마나 적응할 수 있는지 변수도 존재합니다. 외적으로 사소한 요소일 수 있지만 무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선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멕시코는 라울 히메네즈가 지난 스웨덴과의 경기에서 3개월 만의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 경기에서 출전이 여전히 불투명하기에 여전히 마틴이 전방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외에는 제주스 코로나가 발목 부상으로 토너먼트 전체 경기 결장이 확실한 한편 폴란드는 드롱고프스키 골키퍼와 미드필더 고랄스키 그리고 전방의 아담 푹사가 부상으로 제외됩니다. 물론 이번 경기의 주연은 레반도프스키입니다. 미흐니에비치 감독은 레반도프스키의 빠듯한 리그와 챔스 일정으로 인한 피로도가 월드컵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원치 않았고 지속적인 실전 감각 유지보다는 완벽한 몸 상태에 더 중점을 뒀고 레반도프스키가 있다면 멕시코의 중원부터 로자노, 마틴 베가까지 빠른 전방 라인의 장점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멕시코에게 책정된 2.70의 초기 배당률은 어느덧 2.50까지 떨어지며 눈에 띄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40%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36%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데이터적으로 보더라도 이번 경기의 승무패의 가능성이 정말로 가위바위보와 다름이 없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만큼 서로의 강점과 색깔이 뚜렷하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사실상 최종 친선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력이라면 볼 점유율은 확실히 멕시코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멕시코는 폴란드의 높이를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지난 칠레전에도 나타났고 칠레는 측면 크로스 또는 코너킥 찬스로 공격을 만들어 보려 했지만 전부 높이에 밀리며 제공권을 가져오지 못했고 결승골도 결국 높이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이번 경기도 세트피스는 폴란드와 레반도프스키에게 치명적인 무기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bet365에서 책정되고 있는 2.50의 멕시코에게 주어진 배당률은 한 개 업체에서 무려 2.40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으며 이는 상당히 유의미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반도프스키의 결정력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폴란드의 2대1의 승리를 예측하는 해외 전문 매체도 상당수 존재하며 오초아가 버티는 골문도 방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폴란드의 수비가 최근 보여준 모습은 견고했고 멕시코도 쉽게 뚫어내지 못할 것이라는 예상 속에서는 무승부의 가능성도 열어둬야 하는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국내 베팅에서는 무승부 배당이 3배당선이 붕괴가 되어 있는데 조금은 도박수가 필요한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배당의 흐름은 분명 멕시코의 우세를 보여줍니다. 유의미한 하락폭이 나타나고 있고 2점 차 이상의 대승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 속에서는 무려 4.00 배당의 핸디캡 무승부의 접근과 초저배당 경기의 조합을 구성하고 동일 저배당 경기와 함께 일반 무승부의 구매로 수익 실현을 노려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